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힐링닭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요. 와, 너무 굉장하죠? 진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어떤 아이인지 빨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 소개해 드릴 아이는 러우금이에요. 자, 여기 이제 금 구분하실 줄 알죠? 여기 금이 보이는 러우인데요. 이 러우 자체가 지금 14cm의 크기를 갖고 있는 왕얼큰이에요. 거기다가 금이 있고요. 또 튼실하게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 보이시죠? 생장점이 두 개예요. 분지라는 거예요. 러우가 분지를 잘하거든요. 자, 러우금 2만원입니다. 이 금은 하얀 줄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 분홍색으로 물들죠. 이 아이는 분지라고 있어요. <laughs> 2만원입니다. 2만원에 세 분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자, 와, 이 피멍, 붉게 물드는 피멍, 이 환상적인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물들다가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굉장하죠? 이렇게 붉은 빛으로 변하는 파이어 렌시아입니다. 안에 성장하고 있는 초록빛을 거의 붉은 빛이 다 피멍으로 채워가고 있죠. 뒷잎장은 이렇게 빛이 나, 윤기가 나면서 빨갛게 물드네요. 12cm입니다. 자, 파이어 렌시아, 이 아이는 자구까지 달고 있네요. 파이어 렌시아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파이어 렌시아 오늘 처음 봅니다. 너무 이쁘네요. 자, 플로리디치 12,000원입니다. 이 잎장 끝으로 분홍빛으로 물드는 그 숙녀, 아름다운 숙녀 같은 플로리디티 12,000원인데요. 얼큰이에요. 12cm가 됩니다. 자, 파이어 렌시아와 플로리디티 그리고 러브 금까지. 자, 사이즈 비슷하죠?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홍매화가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3두 군생이고요. 이 홍매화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자꾸 나오네요. 이렇게 잎장이 더 짱짱하고 빛깔이 깨끗한 이런 홍매화 만나기 어렵습니다. 이 홍매화가 이 햇볕에 달궈지면 빨개지는데요. 봄에 그 햇볕에 달궈 보십시오. 얼마나 이쁘게 빨개지는지. 홍매화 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 와, 자, 양로철화입니다. 이 철화의 모습이 있고요. 여기 쌩얼이 이렇게 많죠. 이런 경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 아이도 철화가 많고 쌩얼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철화 같은 경우에는 엮여 있고 쌩얼이 있는 건데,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같이 엮여 있는 거는 철화였던 애가 풀렸다는 거예요. 이 철화였던 애가 풀려야만 이렇게 많은 군생이 만들어집니다. 자, 양로철화 풀린 아이죠. 양로철화 풀린 쌩얼입니다. 군생이에요. 엄청납니다. 사이즈 궁금하시죠? 자, 20cm, 20cm, 20cm가 넘는 양로철화입니다. 양로도 묵으면은 분홍빛이 물들어요. 자, 요렇게 지금 끝에 분홍색이 들어왔거든요. 하얀 빛이 많이 감도는 청자빛에다가 분홍빛이 물들면은 정말 이쁩니다. 네, 제가 양로를 기르고 있거든요. <laughs> 양로 철화 35,000원입니다. 이 철화가 풀리는 아이들 흔히 만날 수 없는 아이예요. 양로 철화. 그래, 철화가 풀려야만 이렇게 무지막지한 군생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일반적인 아이로 이런 군생을 절대 못 만듭니다. 양로 철화 20cm가 넘어요. 35,000원입니다. 집시가 보이네요. 와, 집시. 요즘 이상하게 이런 집시, 연봉 이런 아이들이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 유인의 진주 이런 아이들이. 제가 막 다육생활을 시작했을 때는 이런 아이들부터 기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요즘 이상하게 이런 아이들이 보이지 않는다고, 없어지는 거 아니냐고 걱정들 하시더라고요. 자, 집시, 사두군생이네요. 자, 여기도 사두군생. 아주 로제트도 엄청 큽니다. 12cm. 그리고 물이 엄청 잘 들었어요. 집시가 이렇게 물드는 게 끝이거든요. 네, 물들면 끝장까지 간 거죠. 그리고 이 역에서 이제 잎장이 도톰해지는 거예요. 아주 두꺼워지면서 굉장히 이뻐지는데요. 이 묵은둥이 집시 20,000원입니다. 이 화분 사이즈가 16cm 화분이에요. 엄청 큰 그런 군생 집시입니다. 제가 들어서 보여드리지를 못해요. 너무 커서. 자, 한번 그래도 자세히 봐야겠죠? 자, 집시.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이렇게 지금 겨울이어서 물을 많이 안 줬잖아요. 이 봄에 봄비를 맞으면서 이 도톰해지면은 정말 환상이 되는 거죠. 집시입니다. 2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엄청나요. 이 화분 크기 한번 볼까요? 30cm입니다. 화분이. 자, 30cm 자거든요. 자, 와, 어떡하죠? 어떻게 이렇게 길러내죠? 왕제품입니다. 사장님이 가격도 안 알려주셨어요. 연락하시는 분께 가격을 알려드리신 건가 봐요. 자, 한번 우리는 눈여겨볼까요? 자, 즐거운 감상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굉장하네요. 와, 이런 거는 박람회, 전시회에서는 볼 수 있는 그런 대품 아닌가요? 와, 너무 예뻐요. 자, 와. 자, 베리가 이 끝이 분홍빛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들잖아요. 자, 이 아이는 좀 물이 많이 들었고, 뒤 아이들은 좀 덜 들었어요. 아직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엄청납니다. 너무 이쁘겠죠? 그리고 알파카라는 아이가 나왔어요. 자, 알파카. 정말 잘생겼어요. 자, 엄청 잘생겼죠? 보세요. 와, 뒤에 라인도 아주 섬세하게, 아주 정밀하게, 아주 일정하게 들어있는 아주 잘생긴 미남입니다. <laughs> 알파카 5만원입니다. 너무 잘생겼습니다. 자. 와, 이 잎이 하늘을 찌른다고 그러죠? 그리고 자, 정말 잘생겼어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아, 잘생겼어요. 검붉게 물든 라인이 너무 일정하게 정말 잘 들었죠? 자, 뒷면도 이렇게 멋진 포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화분이 14cm 화분인데요. 지금 14cm 화분을 각 채우고 있습니다. 알파카 5만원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알파카입니다. 아, 너무 이쁘네요. 새벽별이라는 아이 있잖아요. 그 아이처럼 어떤 대칭을 이루면서 정확하게 잎장들이 나열되어 있어요. 근데 새벽별보다 크고 저 라인이 아주 두껍고 그렇죠. 그리고 깔끔하게 라인이 물들어 있네요. 알파카 5만원입니다. 레티지아 군생입니다. 레티지아 20cm에 다다르는 레티지아. 아, 지금 한창 꽃이 많이 피고 있어요. 붉게 물드는 레티지아입니다. 자, 요 아이 보실까요? 요 아이처럼 이렇게 변하다가 더 묵으면은 이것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젤리처럼 변해요. 그때 모습은 정말 환상이죠. 레티지아, 오, 싸네요. 10,000원입니다. 엄청 큰 아이인데 10,000원밖에 안 되네요.
레티지아 품고 계시지 않다면 이번에는 꼭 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수형도 크고 로제트도 많고 저 물도 들어있는 좀 묵둥이입니다. 레티지아 10,000원입니다. 정말 이쁘네요. 이 아이가 <laughs> 이렇게 모두 물이 드는 거죠. 특이한 아이 기천금이 나왔습니다. 기천금. 자, 기천금이에요. 금이 고르게 잘 들어있죠. 어쩜 이렇게 탑을 쌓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정교하게 올라가 있을까요? 자, 기천금 6,000원입니다. 네, 독특하게 생겼죠? 자, 그리고 무줄리 소개해 드릴게요. 무줄리. 너무 예쁘네요. 무줄리. 자, 완전 환엽이죠. 잎장도 넓고, 자, 와, 붉게 물들고, 라인도 이쁘고, 아주 커다란 장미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뮤줄리네요. 너무 예쁩니다. 자, 목대도 아주 튼실하죠? 목대 보이시죠? 너무 예뻐. <laughs> 자, 무줄리 6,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8cm 정도 되네요. 뮤줄리입니다. 오로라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오로라. 아주 상큼한, 건들면 톡 하고 터질 것 같은 봉선화만 있느냐, 오로라도 있습니다. <laughs> 2,000원입니다. 분명히 하나 갖고 안 되는 거 아시죠? 합식을 꼭 해야 돼요. 예. 호목의 금이죠. 오로라입니다. 푸미라도 있습니다. 푸미라. 이 아이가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푸미라, 피노키오, 푸미라, 첼리판타지아, 매직파이어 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아주 큰 아이입니다. 14cm 화분을 꽉 채우고 있는 로제트도 엄청 큽니다. 자, 10cm가 다 되는 로제트. 사두군생으로 이루어졌고요. 이 푸미라는 3개가 전부입니다. 3분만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푸미라 14,000원입니다. 여기 또 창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름이 소후렌이에요. 이 소후렌이 요즘 점점 멸종 위기를 당하고 있는 아이인데요. 그래서 더 귀한 아이가 되는 거죠. 이 소후렌 하면은 제 기억에는 군생이 잘 됐던 아이 같아요. 저도 소후렌이 있는데 아주 창들 소개해 줄 때 군생으로 나온 아이들 보면 소후렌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엄청 큰 아이입니다. 자, 14cm를 넘고 있는 소후렌입니다. 소후렌의 모습이에요.
키도 엄청 큽니다. 다 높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오랫동안 이곳에서 묵고 자란 거죠. 서울엔 14,000원입니다. 어우, 여기 이두 군생도 있어요. 서울엔 14,000원입니다. 자, 을녀심 소개해 드릴게요. 예, 이 크기가 루비틴트처럼 아주 커요. 근데 루비틴트는 저 진하고 이 을녀심은 연한 빛이죠. 색감이 아주 화사합니다. 봄처녀 같은 을녀심 2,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넉넉해요. 키가 10cm 정도 되고요. 화분이 10cm인데 자구수도 엄청 많죠. 을녀심. 자, 여기도 따글따글 밑에 자구들 달고 있는 거 봤어요. 을녀심 2,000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하네요. 그리고 메비나 금도 있습니다. 메비나 금. 메비나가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금이에요. 그래서 그 메비나가 빨갛게 물들다면 이 아이는 분홍빛으로 물들죠. 자, 메비나 금 25,000원입니다. 화분 사이즈가 12cm 정도 되는데요. 꽉 차고 있어요. 메비나 금 25,000원입니다. 메비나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러우 금입니다. 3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자, 14cm 화분을 넘는 금이고요. 여기 분질하고 있는 러우금 20,000원입니다. 자, 파이어 렌시아. 아주 이렇게 붉은 빛, 엄청난 붉은 빛으로 불타오르는 렌시아 20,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 아주 예쁜 분홍색으로 물들고 있죠. 12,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와 파이어 렌시아 그리고 러우금의 사이즈가 12cm, 13cm에 다다르고 있어요. 홍매화 삼두군생 6,000원이고요. 철화가 풀린 양로 철화죠. 20cm에 다다르는 어마무시한 군생입니다. 철화가 풀려하면 이런 군생이 나와요. 35,000원입니다. 요즘 보기 힘들어졌다는 우리의 사랑 집시입니다. 자, 사두 군생이고요. 14cm 화분을 다 넘고 있어요. 그리고 묵은 아이여서 아주 빛감도 이쁘게 물들어 있는 집시. 이 집시가 점점 보기 힘들어지다니 참 너무 섭섭한데요. 20,000원입니다. 집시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30cm 화분이에요. 30cm 화분. <laughs> 와, 굉장하죠. 3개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됩니다. 꽃미남 알파카입니다. 자, 이렇게 잘생겼어요. 아주 귀족적이죠. 5만원입니다. 진짜 너무 이쁘네요. 제 레티지아가 이렇게 이쁘다 되나 <laughs> 싶을 정도로 아주 색감도 잘 들었어요. 이 가을 햇빛에 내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아이처럼 모두 변화했다가 좀 묵어지면은 이게 반짝반짝 젤리처럼 변하죠. 아주 이쁜 레티지아, 불타오르는 레티지아입니다. 10,000원입니다. 정교하게 쌓아 올린 탑 같은 기청금입니다. 금도 아주 정교하게 오밀조밀 들어있어요. 기청금 6,000원입니다. 우줄리 6,000원인데요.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쁩니다. 저도 이 아이 품어가야겠어요. <laughs> 아, 너무 예쁜데요. 이 환엽 엄청나게 큽니다. 여러분이 사고 난 다음에 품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제 거 하나 남겨주세요. <laughs> 아, 너무 예쁘죠? 보실입니다. 오로라 2,000원이고요. 큐미라 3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자, 14cm 화분을 꽉 채우고 튼실한 로제트 크기도 10cm가 넘는 품이랍니다. 14,000원이고요. 아주 색감이 고운, 곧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색감, 봄처녀 같은 색감, 을려십 2,000원입니다. 소렌, 이 아이가 마지막일 수도 있는, 더 이상 농가에서 재배가 안 되고 있다고 하는 소렌, 14,000원입니다. 엄청 큰 아이예요. 참 14cm 정도 됩니다. 소렌, 그리고 메비나 금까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간택된 아이가 있나요? 오늘 아주 멋쟁이 알파카 너무 멋있습니다. 분갈이를 안 해서 그렇지 분갈이를 해놓으면 엄청나게 포스가 넘치는 아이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난 <laughs> 이거를 어떡하죠? 30cm, 이 화분이 30cm예요. 자, 그리고 집시, 정말 예쁜 집시가 나왔는데 요즘 잘 찾아보기 어렵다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섭섭한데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군생, 양로, 철화가 풀린 거죠. 그리고 홍매와 이렇게 화이어 렌시아, 화이어 렌시아. <laughs> 제가 왜 가슴 끙끙 앓는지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